안녕하세요. 한샘 리하우스 지와이디자인 대리점 석진옥 이사입니다. 이번에 유튜브 첫 촬영 현장으로 위 현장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지와이디자인 대리점만의 시공 감성을 담은 예쁜 현장을 많이 촬영해서 유튜브 올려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현장은 마포 KCC 웰츠타워 45평형입니다. 우선 위 현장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몰딩과 웨인스코팅 같은 장식재들이 많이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요. 건물이 지어진 지 10년이 지나면서 전체적으로 뒤틀림 현상이나 황변 현상이 나 있었고, 이러한 장식재들을 철거를 할지 말지 고객님과 충분히 의논하여 고객님의 뜻에 따라 기존 장식재를 유지하면서 새 생명을 불어넣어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 망간부! 우선 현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은 집의 첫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밝고 화사하게 꾸몄고, 이제 원래 이 덱에 어두운 거울이 되어 있었는데 밝고 투명한 거울로 바꾸어 드렸고, 이쪽도 웨인스코팅의 가구가 되어 있었는데 던 에드워드 친환경 페인트로 칠을 해서 손잡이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밝고 화사한 분위기로 연출되었습니다. 다음은 현관에 이어서 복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복도에는 기존의 웨인스코팅이 습기를 머금어서 변형이 많이 된 과정에서 철거를 하실까도 생각하셨는데, 저희가 감쪽같이 변형된 거를 살려서 도장으로 멋지게 연출하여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바닥에도 줄눈과 청소만으로도 깨끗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거실로 들어왔는데요. 기존 장식재들과 어우러지게 스칸디나 체브론톤의 이 벽지와 기존 장식재와 어우러지게 시공을 하였고, 그 다음에 조명을 좀 보여드릴게요. 박스 안에 간접 조명은 디밍 기능을 설치하여서 조도를 맞춰가면서 쓸 수 있도록 해드렸고, 3인치 조명도 변형해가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이 바닥재는 살렸고 줄눈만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이 창도 원래 기존 창을 유지하면서 저희가 감쪽같이 wrapping을 하였습니다. wrapping 창을 새로 한 것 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죠. 저희 기술이 이 정도이고요. 그리고 이 조명은 고객님께서 직접 구입해 오신 고가의 조명이기도 하고요. 거실의 포인트죠.
짜잔! 주방입니다. 주방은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은 관심을 보이시고 가장 비용을 많이 들이시기도 하는 공간입니다. 앞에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비스포크 가전이 들어올 공간이고요. 이제 저희 한샘만의 자랑이기도 하죠. 비스포크 견고한 철물. 그 다음에 쭉 들어오셔서 보시면 이쪽은 미드웨이 부분은 여기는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상판으로 요 미드웨이 부분도 마감을 하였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가장 공을 많이 또 들이신 부분이 수전, 아메리칸 스탠다드이고요. 저희 한샘만의 자랑이기도 하죠. 물 튀김 방지라든지 뭐 이런 향균 이런 것들이 다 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아주 큰 아일랜드, 주부님들의 자랑이기도 하죠. 이쪽 아일랜드에는 양면에 수납이 가능하도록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핸드폰 충전이나 노트북을 하실 때에도 이쪽에 꽂아서 쓰실 수 있도록 빌트인 시켜드렸고, 조명도 빌트인 형태의 조명으로 깔끔하게 해드렸죠. 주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 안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커다란 안방에 안방 속에 또 작은 유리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요 드레스룸 장 설치해서 쭉 드레스룸 만들어 드렸고, 이쪽으로 가시면 매트 화이트, 저희 제품 매트 화이트 붙박이장 이렇게 기역자로 설치해 드렸습니다. 짠! 안방 속에 속해 있는 안방 화장실에 들어왔습니다. 고객님께서 해외 출장을 많이 다니시는 분이라 호텔 같은 욕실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 고가 라인에 매니시 모던 제품 세트 조명, 벽 조명까지 매니시로 들어갔고, 위에 올라가 있는 세면대 볼은 콜러 제품으로 넣어드렸고, 여기 요 상부장도 매니시 모던의 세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주 공을 많이 들인 욕조, 이 욕조는 대리석으로 빌트인 시켜서 해드렸고, 샤워 수전도 콜러사로 이렇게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호텔 욕실처럼 하루 일과를 마치고 오셔서 충분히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실 공간인 거죠. 욕실도 탐이 납니다. 욕실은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거실 욕실로 가실까요? 공용 욕실입니다. 주로 자녀분들이 사용할 공간이고 자연 친환경적으로 연출했습니다. 조약돌 모양의 조명, 무드등이죠. 네, 켰다 껐다. PP 엠보싱이 되어 있는 자연 친환경적인 도어로 연출했고, 요것도 이제 이쪽으로 달아서 이쪽 공간을 좀 넓게 쓰게끔 만들어 드렸고, 원래 이쪽이 샤워 부스로 되어 있던 공간을 그냥 깔끔하게 파티션으로 샤워만 할 수 있도록 파티션으로 연출해 드렸습니다. 좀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공용 욕실입니다.
지금까지 지와이디자인 대리점에서 디자인한 마포 KCC 웰츠타워 45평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고객님과 소통하면서 원하시는 부분을 하나씩 풀어나가는 과정이었는데요. 고객님께서 기존 가구들과 기존 현장에 유지해야 할 부분, 그리고 과감하게 철거하고 새로운 감성들을 넣어야 하는 부분을 고객님과 함께 하면서 각 부분마다 고객님께서 만족해 하셨던 부분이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자, 오늘 현장 잘 보셨나요? 다음에도 또 좋은 현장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지금까지 지와이디자인 석진옥 이사였습니다. 만감부!